크랭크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 2. 어? 와.
아, 뭐죠?
<laughs> 오호.
아, 요즘 근데 선수들이 요렇게 좀 주종을 안 하고 부종으로 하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막 클렘 선수도 그렇고
그렇죠.
최근에 저기 올리베이라 선수도 프로토스를 하는 걸 제가 봤거든요.
오, 근데 이게
이거 예, 빠른 산란못이라서 대처를 어떻게 할지.
스타2는 시작부터 오!
오,
야, 이게 또 박령우도 이런 식의 플레이를 많이 하는데 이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대처법을 확실히 알고 있는지가.
그렇죠. 이게 또 이병렬 입장에서는 박령우 아무리 부종을 잘한다고 하더라도 연습량이 적을 거기 때문에 이런 식의 플레이에 대한 대처는 좀 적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감히 프로토스를 해? 하고 혼내주겠다.
그렇죠. 이게 뭐 요새는 이렇게 많이 나와서 선수들이 뭐 기분이 나쁘다던가 그런 것들이 굉장히 뭐 적거나 없을 텐데, 만약 양준식 해설 때 그 프로게이머를 하셨을 때 이렇게 뭐 선수들이 갑자기 나 상대로 부정 꺼들고 그러면 어떤 기분이 좀 들었을까요?
좀 뭐 이렇게 그 저희 때는 좀 기분이 막 좋진 않죠.
일단 관문 하나 순식간에 날아갔고요. 최대한 어그로를 끌어주고 있는 모습 나오고 있어요.
저글링 지금 한 대도 안 맞고 컨트롤.
역시 이병렬.
이거
야, 일단 일꾼까지 나왔는데, 야, 이병렬 시급하게 가촉도 올려주고 있고요.
코어 날아가면 그렇죠. 와, 저 일벌레가 실수가 아니었어요. 바로 바로 갔어, 세게.
야, 이게 저글링 양이 많아서 광전사랑 그 일꾼이 순식간에 녹았고요.
이거 앞마당 그냥 봐줘야 되는데요, 이러면.
아, 박령우 평생 자기가 이런 식으로 프로토스 괴롭혔을 때에는 기뻤는데 이제 자기가 토스 고르니까 바로 당하는 거 보세요.
에, 당해봐라. 이거 사도로는 한 개로는 막기 힘들죠. 아, 바로 GG.
아, 오늘 프로토스 저그가 역시 그러면 적게 나왔네요. 또 양준식 해설
아, <laughs> 그렇게 됐네요. 올리모리그가 저그가 좀 없네요.
저그가 없다. 이게 어윤수도 은퇴했고 박수호도 은퇴했고, 안 그래도 저그 숫자가 다른 종족 선수들보다 좀 적었는데 박령우도 이제 이렇게 토스로 전향 <laughs> 이라기보다 이제 다음 달부터 제가 알기로는 이제 스타투 대회가 만약 있더라도 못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그런가요?
그래서 이제 왜냐면 이제 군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아가지고
아, 아직, 아, 영호 아직 안 갔나요?
그렇죠. 양준식 해설이나 저나 이제 스타투 하기 전에 이미 군대를 갔다 오지 않았습니까?
아, 그쵸, 그쵸.
그래서 막 군 문제라면 약간 뭔가 띠용하는데, 대부분의 프로게이머는 이제 군대 가기 전에 이제 프로게이머를 좀 하다 보니까 이런 식의 이제 30대가 다가가면은 어쩔 수가 없죠.
네, 갔다 와서 하는 경우는 거의 뭐 드무니까.
그렇죠. 일단 뭐 치지직 제작 지원으로 여러분들께 선보여드리고 있는 컨텐츠 스타투 올리모리그. 일단 뭐 초반은 무난한데 이병렬 박령우 하면은 뭐 양준식 해설이 한참 스타투 하거나 볼 때도 굉장히 뭐 어마어마한 선수 아니었습니까?
계속, 예, 탑급이었죠. 두 선수 다.
그렇죠. 또 박령우 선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확 이제 뭐 벽을 뚫기 전에 양준식 해설과 예전에 이제 슬레이어스라는 팀에서 또 어느 정도 했었는데 그때 뭐 일화 같은 게 있을까요?
그때 뭐, 워낙에 이제 막내다 보니까 뭐 딱히 없었죠? 그 뭐 테스트 보고 떨어졌던 기억은 나네요.
<laughs> 그쵸.
떨어졌다가, 예, 그 다른 코치분이 이제 <laughs>
그래서 박령우 선수가 처음에는 이제 아니 제 기억으로는 저희가 다 팀에서 나가서 자리가 있어서 들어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한 두 명인가 세 명인가 뽑은 걸로 알고 있어요.
제 기억으로는 그때 약간 다른 선수보다는 약간 좀 낮게 평가를 받았는데 이게 또 선수들마다 이제
맞아요.
달라요. 그게 그 초반부터 치고 나가는 선수들도 있고 이렇게 조금 더 기회 주고 어쩌다 기회가 생겨서 얻고 하면은 늦게 실력 상승이 되지만 미친 듯이 실력 상승을 하는 이런 박령우 같은 선수도 있단 말이죠.
그쵸, 그쵸.
그래서 박령우 선수는 지금 군 문제가 아니고 만약에 뭐 육아나 뭐 가정 이런 게 뭐 당연히 최우선순위긴 하지만 만약 게임만 집중했었으면은 지금도 뭐 군대 문제만 아니었어도 뭐 지금도 1등을 할 수가 있는 정말 어마무시한 재능의 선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프로토스의 재능은 모르겠네요. 프로토스의 재능은 좀 과감하게 양준식과 저보다도 못한다라고 말해도 되지 않을까요?
아, 모르죠. 봐야죠. 이게 예언자 후에
아닌데 령우가 토스에 대해서 뭘 알겠어요. 얘가 그냥 저것만 할 줄 알지. 딸깍딸깍만 할 줄 알지.
예언자 후에 뭐가 될지 지금 저글링을 굉장히 많이 찍었거든요.
그렇죠.
이병렬 선수가. 근데 이게 지금 이렇게 입구를 두드리려고 찍을 정도의 숫자는 아닌데 크게 이득을 보지 못했어요. 사도 한 개 잡았거든요.
그렇죠. 오, 근데 박령우 요새 저거 선수들이 또
이거 세랄도 죽었던 빌드거든요.
그렇죠. 토스가 좀 강해졌기 때문에 이제는 맘 놓고 잠시만요.
네.
앞마당.
이거 좀, 그냥 보내줍니다.
이거 뭔가 이상해요. 점멸을 이렇게 빠르게 누르는 경우는 흔치 않거든요.
이러면 관문 숫자랑, 예, 다 봤거든요.
양준식 해설 말대로 뭔가 이제 앞마당을 뭐 치기에는 아쉬운 병력 타이밍이었는데 결국에는 비집고 들어간 데 성공하면서 정찰을 해냈습니다.
요러면 나쁘지 않죠. 그 안에 들어가서 이제 볼 거 다 봤고요.
그렇죠.
관문 올라가는 것도 보고. 그래도 뭐 프로토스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점멸로 손해했거든요. 예, 취소했어요.
박령우 센스. 어차피 상대방은 대기하고 있을 거다.
네.
괜히 가봤자 피해 못 주니까.
그렇죠.
이병렬 선수 보면은 대군주 이속업도 좀 빨리 눌러주고 있고 박령우 선수의 체제를 다시 한번 확인. 그리고 가능하면은 대군주 이속업을 했기 때문에 여왕을 태워서 다시 한번 올인을 가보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네, 여왕 태워서 또 뭐 올인도 갈 수도 있고.
저글링 두 개 집어넣어서. 근데 지금 사도가 크게 돌아가긴 했는데 저게 공멸파열포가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지 않은 사도다 보니까 큰 이득은 못 거두거든요?
일단은 박령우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예언자가 이게 살아남는 것도 좋긴 하지만 정찰을 좀 해야 되거든요.
사도 어디 갔죠? 네.
지금 올인이에요.
근데 이게 가스가 없나요? 한 개만 하나요, 원래?
일단 뭐 선수들마다 이제 체력가 다 다르긴 한데 일단 맞대를 많이 짓는 거 봐서는 어느 정도 눈치를 챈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눈치채서 지금 예언자가 많아도 많아서 지금 정지장 수호물을 이용이 좀 좋을 것 같은데,
양진에서 말대로 예언자를 좀 수비적으로 써주면은 막아낼 만해 보인단 말이죠. 바로 싸우는데요.
펄서광선 피고 그냥, 예, 바퀴 숫자 줄여주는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예언자가 잡히지 않는 선에서 계속 바퀴랑 저글링을 줄여주고 살아남았습니다.
그렇죠.
이거 시간 끌면은 당연히 프로토스가 막아낼 수 있거든요.
네. 지금 바퀴가 좀 체력이 좀 많이 떨어져 있어서,
어? 박령우 상황 좋아요.
이거, 예, 막을 것 같은데요?
지금 공일업도 되어 있고,
네.
담도 잘 피해주면서 에너지 재충전, 쉴드 배터리. 오?
박령우의 프로토스?
이병렬 멘탈 나가요. 아니 뭐 연결체도 못 두드리고 있어요. 올인인데.
그렇죠. 이게 올인이에요. 이거 계속 뒤에서 병력 오고 있고, 지금 일벌레 숫자가 나오기밖에 없거든요?
와,
이거 못 들으면, 예, 미래 없습니다.
담저 피하는 컨트롤도 좋았고요. 추적자 양이 쌓입니다.
네, 계속해서 지금 저글링이 이제 후속 병력으로 찍히고 있기는 한데, 이거, 좀 어려워 보이거든요?
야, 배터리 계속 살아남고요. 추적자 쌓이고요. 괴멸충 점사 잘해주고요. 예언자가 있고요. 예언자 또 나왔고요.
담즙도 좀 아프게 맞았어요.
이거는 그렇죠. 양준식에서 말대로 지금 저그가 일벌레가 굉장히 적은 수준이기 때문에 이거 운영이 안 되는 양이란 말이죠.
네.
앞점멸 한번 박아도 돼요. 이제는.
그렇죠.
우리 앞점멸 박아서 괴멸충을 한번 제거해주면 저거는 지금 후속이 바퀴랑 저글링이기 때문에 답이 없어요. 와,
와, 이거 끝까지 <laughs> 앞점멸 진짜 할 법했는데 안 합니다.
야, 이거는 글쎄 이병렬이 저글링을 많이 찍어서 정찰하는 데 성공했지만 역시 양준식에서 말대로 뭔가 좀 뽑아놓은 만큼 경제적인 이득은 못 받기 때문에.
그 박령우 선수가 좀 선회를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
그렇죠.
점멸로 이제 바로 이제 취소해 주면서.
야, 이거는 뭐 이번 경기 아이디 바꿔서 유튜브 올려서 김준호라고 하면 이거 김준호라고 알 수도 있어요, 사람들이.
그렇죠. 예언자 활용도 굉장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세 개가 아직도 살아있어서 이제 여왕 정리하고 나면, 네, 이거 위에서 계속 때리면은 괴물중 이제 도망가야 되거든요.
아, 앞전멸 상계 좋구요.
아, 이제 납전멸 할 때 됐죠?
압도당하는 이병렬 유튜브에 평생 남아 있습니다.
<laughs> 박제.
어쩔 수 없어요, 이병렬.
이거 박령우 너무 잘하는데, 이게 지금 저그한테 압박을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
오, 와, 이것도 반응 좋았고요.
여기서,
근데 어디서 앞마당으로 드랍.
그래도 잡아요. 예.
야,
요런 게 대박이 한 두 번 정도 터져줘야 되는데, 좀 부족해요.
자, 병력 많아요.
아, 대폭풍이 아니고 맹독충 대박이. 예.
그렇죠. 자, 맹도축 좀 자르면서 뒤로 물리고 연주를 개시.
이게 근데 박령우 선수가 예언자 활용도 너무 잘해줘가지고, 이게 지금 병력이 다라는 것도 알고 있다 보니까, 또 이제 빼죠. 관측선은 또까지.
맹도축 다시 한번 막아주고. 근데 와, 양쪽으로 왔어요. 또 박령우 한 군데 놓쳤어요.
8kill. 부족합니다. 이것도. 200까지 아마 이제 채우려는 것 같죠? 200 딱 이제 거의 다 되니까 진출하는데,
그렇죠. 박령우 나가봅니다. 오호,
오, 정지장 서울까지 이제 들어서고요.
보이가 굉장히 많아요.
네. 오, 보이기사.
폭풍, 오, 폭풍.
폭풍 저거 그냥, 예, 뭐, 일반 스킬 마냥.
아직도 많아요, 폭풍이.
네.
이끌어내면서 폭풍 쓰나요, 박령우? 폭풍. 아, 정지장 소물까지 활용하고 있는 박령우. 인구 차이가 납니다.
위쪽에서는 돌린 광전사 소수 때문에 손해만 보고 있는 느낌입니다, 저그.
그렇죠. 다시 한 폭풍, 폭풍, 오, 폭풍 샤워.
오, 폭 잘 들어가고요.
폭풍이 너무 많아요. 그러면서 집정관으로 합체.
아,
한번 먹어야 돼요.
안 되네요. 네.
이병렬 이기려면 이거 먹어야 되는데 집정관 4마리가 생겨버리면은 이거는 나오는 저글링으로는 절대 못 이기고 GG.
추가 병력이.
지금 또 황혼의부터 트리플 전에 올렸거든요. 이 공연 8포 사도를 좀 계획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렇죠. 근데 좀 지켜봐야 될 게, 이제 어차피 사도 한 두 개 정도만 찍고, 이제 뒤에 나오는 걸 봐야 되거든요. 3기까지 찍었으면 뭐, 파열포가 좀 유력하긴 하네요.
자, 일단 사도가 먹혀들게 되면은 이병렬이 박령우 프로토스한테 탈락을 하게 되는,
이게 맞나?
이게 맞나? 이게 뭐 그래도 이병렬이 어느 정도 의식을 하고 있는 거는 바퀴수고를 미리 지어놨다라는 점.
예, 은퇴하게 될 수도.
근데 이병렬의 최적화가요, 냉정하게 봤을 때 뭐 선수들끼리 직접적인 비교를 하는 건 좀 안 좋을 수 있겠지만 뭔가 세랄에 비해서 최적화가 그렇게 좋은 느낌은 덜합니다.
네. 아, 네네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요새 좀 대회가 없다 보니까 좀 쉬기도 쉬었고 거기다가 이제 공백기가 있기 때문에 또 프로토스는 지금 약점이단 말이죠.
제가 최근에 봤던 세랄 선수 그 최적화 보고 놀란 게 8분 때 무슨 200이 차더라고요.
그렇죠. 뭐 말도 안 되게 일벌레를 잘 불리고 또 공격하면은, 근데 그런 세랄도 이번 뭐 양준식 아까 봐서 말씀을 하셨지만 이런 사도 러쉬에 많이 죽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김준호 선수한테 사도에 당했거든요. 최근에도. 사도 숫자 많아요.
그렇죠. 일단 이병렬 입구 쪽, 그렇죠.
그래도 뭐 부화장 하나는 이거 취소 안 했어요? 들어갑니다. 수열.
일벌레 하나 잡았고요. 앞마당 계속 막혀있고 이게 앞마당 수비 잘해줬습니다. 그 와중에 저글링 드랍까지.
와, 저글링.
야,
이러면 이병렬 선수가 많이 좋아졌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 사도가 200병력에서는 그렇게 좋은 그 조합이 아니라서 초반에 좀 뭔가 그 버리는 식으로 이렇게 바꿔주는 식으로 했어야 되는데 한타 병력에 모여 있으면 그렇게 좋은 병력은 아니에요.
그렇죠. 일단 사도도 지금 대군주 같은 걸로 잘 보고 있고요.
네.
입구 심시티 계속 까먹지 않습니다. 이병렬. 마침 이병렬의 이 짜내기 막아내기 정말 힘들 수 있거든요.
어, 요거
오, 밑에 바퀴 4마리 미리 보내놨고요.
아, 이게 바퀴 때문에 뺐네요. 예, 왜 빼나 했는데.
그럼 정장 수호물 있거든요. 어느 정도 병력 묶어내고 천연역장.
정지장,
근데 그 와중에 또 사도 잘 막아내는 이병렬의 모습이긴 한데 다시 한번 정장 수호물.
정지장, 정지장 수호물이 이게
박령우 그 없는 살림에 엄청 잘하고 있긴 해요.
이거 무시하면 안 되는데 이거 싸워준다고요?
일단은 인공제어소가 날아가서 더 이상의 추적자 생산이 안 됩니다. 그리고 예언자 히드라한테 빨리 녹거든요.
그래도 이기네요.
야, 이거
이게 프로토스가 바라는 그림이었을 텐데.
그래서 저는 지금 돌진도 안 돼 있는 광전사, 거기다 예언자가 히드라랑 싸우다 잡힌 거는 좀 아쉽지 않나. 정정 썸을 계속 깔아서 불멸자까지 쌓았어야 됐을 것 같은데 지금 물량 차이가 정말 많이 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잘 싸운 것 같은데도 예, 인구수가 높여지질 않고 있고 이거 후속 병력은 막기 힘들어 보입니다.
그렇죠. 예언자가 뭐 병력을 막아내는데 도움이 됐을 수 있지만 이게 또 길게 바라보면 끝까지 살려내서 여기서 또 깔아줬어야 됐거든요.
네, 게다가 광전사가 확실히 돌진이 안 되다 보니까 거의 뭐 아무것도 못하고 죽는 느낌이에요.
아, 이번 경기는 이병렬도 잘했고 박령우도 잘했지만 결국에는 그 초반 사도를 막내 못 막내의 싸움, 그 싸움에서 좀 많이 갈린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사도를 너무 잘 막았어요.
박령우도 지금 수비 능력은 굉장히 좋긴 해요.
그렇죠.
막으면서 근데 이게 지금 탐사정이 계속 잡히고 있다 보니까
그렇죠. 아, 이거 일꾼 많이 잡힙니다.
네, 힘이 빠지고요.
거기다가 지금 좌측 상단 보면은 업그레이드가 멈춰 있거든요. 대군주 또 감시군주가 들어가서 또 업그레이드를 약간 멈췄는지. 아!
아, <laughs>
잠복까지.
반복. 바로 관측선, 예, 오고 있고요.
관측선 나왔는데요. 일단 잘 버티고는 있어요. 근데 너무나 일꾼 소모가 많다 보니까 나오는 병력의 양이 적어지고 있고, 적어지면은 막힌다는 거거든요. 아, 뚫린다는 거거든요, 프로토스가.
그렇죠, 그렇죠.
여기서 자원 채취 계속 못하고 있고, 이병렬은 멀티를 쭉쭉쭉 늘리고 있습니다.
아, 바퀴 너무 괴로운데요?
또 살아있어. 이럴 때 또 꼼꼼하게 못 보면은 나중에 들어와서 다시 한번 일꾼을 또 때려줄 수 있거든요.
저기 지금, 예, 못 잡은 바퀴들이 있는데 지금 못 보고 올라간 것 같죠?
자, 이병렬 다시 한번 병력 모아줍니다.
아, 들어가서 또 괴롭힙니다.
02업 타이밍.
이거죠? 바로 잡았나요? 바퀴 3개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아무것도 못하고 잡힌 모습.
박령우도 침착하게 잘 막아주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이 벌어진 차이를 극복하기에는 수비가 한 200%의 수비가 나왔었는데 나오지 못했고
어? 살아있는데요? <laughs> 잡힌 줄 알았던 바퀴가 있습니다.
큰일 났어요.
네, 저게 이제 앞에 치면서 이제 괴롭힐 거거든요. 그렇죠. 이제 지금 탐사정 잡히고 있죠?
야, 일꾼 잡히고 있는데 일단 앞점멸 GG.